야, 내가 그거 얘기해줄게. 뭐, 무슨 썰이냐면, 지금 썰은 마사지 썰입니다. 마사지 썰. 어, 좋습니다. 자, 그, 몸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, 아, 몸이 너무 찌뿌둥하고, 나 다리가 너무 아픈 거야. 이 종아리 쪽이. 그래가지고, 종아리 쪽이 너무 아파서, 아, 이걸 어떻게 할까 하다가, 집 앞에 그 마사지, 그, 마사지가 생겼어. 태국 마사지가. 그래가지고 이제, 근데 좀 걱정이 되는 게, 저길 들어가도 될까 말까 그런 걱정이 있어. 왜냐면, 알다시피, 마사지가, 건전 마사지가 있고, 이상한, 이상한 마사지가 있어. 그렇잖아. 근데 거기가 겉으로 봤을 때는 이상한 마사지인지 건전 마사지인지를 알 수가 없는 거야. 그렇잖아. 그래가지고 만약에 이상한 데 가면은 안 되니까. 그래서 거기 앞에 전화번호가 있는 거야. 뭐 예약을 하래. 왜 예약을 해야 되는 거지? 이해가 안 되잖아. 그래서 일단 전화를 했어. 띠띠띠띠띠 전화했는데 뚜루릉 뚜루릉 전화를 안 받는 거야.
연결이 되지 않아 음성사서함으로 연결되며 삐 소리 후 통화료가 부과됩니다.
그래가지고 어? 전화를 왜 안 받지? 에이, 그럼 가지 말아야겠다. 찝찝하니까. 그래가지고 이제 전화를 끊었어. 전화를 띠띠 계속 그냥 전화만 울리게 안, 안 받으니 끊었어. 끊어, 끊어놓고 안 갈라고. 그래서 이제 집으로 이제 발길을 돌아서 가는데 전화가 나한테 다시 온 거야. 그래가지고 어? 그래서 전화를 받았지. 여보세요 했더니 전화 주신 분이니 어 맞다고. 그랬더니 지금 어 오시면 된대. 뭐 뭐 뭐 아니 근데 근데 뭐라고 얘기하는지 알아? 한 시간에 육만 원이고 한 시간 반에 칠만 원이고 두 시간에 팔만 원이고 두 시간 반에 십만 원이고 뭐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. 그래서 시간으로 얘기하는 거야. 아니 저기 그 시, 왜 시간으로 얘기하는 거죠? 그래가지고 그냥 뭐 어떤 마사지가 하는지를 알려주셔야지 이거 시간으로 얘기하시면은 뭐 잘 모르겠다 했더니 그게 시간당 이게 삼십 분씩 해서 추가가 된 추가가 된대 코스가. 예를 들어서 뭐 한 시간 반짜리 하면은 아 한 시간 반짜리 하고 두 시간짜리 하면 두 시간짜리는 뭐 발 마사지가 추가된다든가 왜 이렇게 추가가 된대. 뭐 알겠다고 지금 가면 되냐고 오래. 근데 갔어. 하서 이제 한 시간 반짜리 받더라고요. 한 시간 반짜리에 발 마사지가 추가가 돼 있더라고. 근데 발이랑 여기 종아리 쪽이 아파가지고 이제 갔단 말이야. 그래서 한 시간 반짜리를 카드를 결제를 했는데 카드 결제를 하고 가서 이제 앉아있으래. 근데 옆에 갔더니 뭐 대기실 같은데 이렇게 있는 거야. 그래서 그래서 앉아있어. 그랬더니 뭐 차를 갖다 주는 거야. 차를 이제 받아갖고 차를 좀 마시고 있는데 그 태국 사람 태국 그 저기 여자분이 이렇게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막 어눌한 말투로 이렇게 뭐 안녕하세요 막 이러면서 막 인사하시는 거야. 그래서 어 아, 아, 안녕하세요 그랬더니 이리 오 이리 오래. 그랬더니 그 뭐 이렇게 발 이렇게 뭐 통에다가 발 이렇게 담그고 있으래. 발 이렇게 담그고 있었어.
또 그거 다 끝나니까 이제 들어간대. 아, 들어간다니까 좀 이상한 거야. 아, 이거 이상한 데인가? 이상한 데면 절대 안 되는데. 들어가서 들어가서 다 보니까 개인 이렇게 방에 이렇게 매트 같은 푹신한 매트 같은 게 깔려 있는 거야. 그래가지고 거기 엎드려 누우래. 근데 엎드려 딱 누웠는데 근데 그때 그 가게 아 맞다. 그 그 차 마시고 옷 갈아입으래서 옷 갈아입었어. 근데 옷 갈아입는 게 안에 아무것도 입지 말래. 그래가지고 위에 위에 옷을 입고 밑에 그 반바지 같은 거 하나 입었는데 그 그 저 저거 반바지 야- 얇은 거 있잖아. 그거 하나 입고 위에 티 위에 그 뭐 하나 입었는데 나시 나시티가 아니라 그 뭐 하여튼 무슨 티 하나 입었어. 근데 그게 뒤에 자크가 있어. 뒤에 자크가 등에 등 쪽에. 그래서 이게 이게 앞쪽인가 뒤쪽인가 모르는데 앞에 마크가 있길래 아, 등 쪽에 자크구나. 그래서 입었는데 등에 자크가 이렇게 있단 말이야. 근데 그 그걸 입고 방에 따라 들어갔는데 엎드려서 엎드렸어. 근데 갑자기 자크를 이렇게 쫙 내리는 거야. <laughs> 이렇게 벗기는 거야. 그래서 어 씨발 뭐지? 왜 벗기지? 뭐지? 이거 갑자기 이거 왜 벗기는 거지? 야, 나 잘못 들은 건가? 좆된 건가? 야, 이거 벗겨더니 갑자기 씨 거기다 이렇게 오일을 이렇게 하더니 막 등을 막 문대는 거야. 그래서 와, 이거 좆됐구나. 이거 잘못 들어왔구나. 근데 갑자기 이렇게 오일 이렇게 문대다가 아, 오일 이렇게 문대면 좋아 안 좋아? 기분 좋잖아. 아, 근데 기분은 좋네. 그러고 있는데 갑자기 있잖아. 팔을 이렇게 꺾더니 팔꿈치를 찍는 거야. 막. 막 찍어 막 이렇게 막 찍 존나 아픈 거야. 근데 여기서 소리 내면 남자 같지 않잖아. 그래서 음, 음, 존나 참았어 막. 팔꿈치를 계속 찢는 거야. 씨발 막 날개뼈 쪽을 뒤질 것 같은 거야. 어, 참았어. 양쪽 팔꿈치로 다 찍었어. 양쪽 날개뼈를. 와, 견뎌냈다. 어, 이상한 곳이 아닌 것 같다. 와, 참을 수 있을 것 같, 참을 수 있으려나? 근데 갑자기 발 갑자기 그 뒤쪽부터 종아리부터 서가지고 밟고 올라오는 거야. 근데 그 하시는 분이 약간 통통했어. 와, 그 체중으로 밀어냈는데 바, 종아리 밟어. 존나 밟더니 등 밟고 엉덩이 밟고 응? 그때부터 시작됐지. 아, 죽었구나. 이 코스가 한 시간 반이 지속되는구나. 그 상태에서 그 시작부터 시작해서 밟고 팔꿈치를 찍고 씨발 막 허리 알지? 새우꺾기 알지? 새우 다리 이렇게 해가지고 다리를 꼰 다음에 새우꺾기 하더라고. 새우꺾기 새우 꺾고 와, 몸을 풀러갔거든? 갔다 나왔는데 갔다 나왔는데 집에 거의 기어 들어왔어. 집에 들어와서 일도 못하고 누워 있었어. <laughs> 너무 아파가지고 그 다음날 일어났는데 아침에 온몸이 온몸이 근육통이 생긴 거야. 이거는 내가 마사지를 간 건지 씨발 가서 패싸움을 해서 두들겨 맞고 온 건지. 가지마 얘들아. 내가 갔던 데가 태국 마사지인데 가지마. 시원한 게 아니야. 죽는 줄 알았어.
벤님 구십구 개 역시 아프리카 오케이.
진짜 거의 진짜 팔꿈치로 찍고 발 발로 찍고 발로 해서 새우꺾기 들어간다.
당근은 이걸로.
목을 꺼 아니 맨 마지막에 그 맨 마지막에 핀 어, 피니쉬 해드려요 그러는 거야. 그래서 피니쉬를 했더라는 게 무슨 얘기지? 그래서 어 저 피니쉬 무슨 얘기예요? 그랬더니 마무리 해준 그래가지고 알겠다고 해달라고 그랬더니 갑자기 뒤에 오더니 알지? 뭐, 목 잡고 알지? 뭐 이렇게 살살 흔들다가 오른쪽으로 팍 꺾어버리는 거. 사사사사 오른쪽 팍! 으, 으, 사사사 왼쪽 팍! 으, 으, 씨발. 알지 얘들아? 목 꺾는 거. 그 티비 나오잖아. 목 꺾어서 죽이는 거 있잖아. 왜? 그 경찰이, 아니 그 도둑이 이게 숨어서 들어가서 목 잡고 이렇게 돌리잖아. 알지? 그 목 꺾어서 죽이는 거. 사사사 빡! 아, 사사사 빡! 죽는 줄 알았어요 진짜. 그거 하고 막 피니시 한다고 레슬링 하고 왔다니까.
로페즈님 후원 이천 원 역시 유튜브 오케이.
레슬링. 마사지 가지 마세요.
거짓말 하지 말자 우리 킹.
태국 마사지 더더욱 가지마. 나 다시는 안 갈라고. 종아리가 아파서 간 거라서 종아리를 밟아, 밟아주기만 했단 말이야. 그래서 종아리가 밟아주기만 하니까 시원하지가 않더라고. 그래서 내가 마지막에 어, 아, 종아리가 좀 아픈데 종아리를 좀 해주면 안 되냐고. 그래서 종아리 쪽은 서비스로 한 번 더 해줬어. 네, <laughs> 서비스로 한 번 더 하는데 알지? 종아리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꾹꾹 누르는 거야. 너무 시원한 거야. 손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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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압력이라고 해야 되나? 이게, 이거 악력이라고 하니? 이게 너무 좋은 거야. 와, 시원하다. 그러고 근데 갑자기 옆에서 이렇게 그 통 쪽에, 통에서 이렇게 부스럭 부스럭 하는데 뭘 꺼내는 거야. 알지? 그거, 그 나무, 나무, 나무인데 그거, 아, 지압봉이라고 하나? 그 있잖아. 그 나무, 나무로 된 거. 그냥, 그냥 원목으로 된 거. 그걸로 종아리를 누르는데 혀를 찍어, 혀를. 혀를 빡! 빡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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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쪽은 말고, 어, 어, 어. 하지 마. 야, 근데 솔직히 이게 남잔데 너네 그런 거 있잖아? 이게 막 누가 마사지를 해서 누가 이렇게 어깨를 주물러주고 누가 이렇게 등 마사지를 해주는데 이렇게 막 이렇게 찍어서 좀, 좀 팔꿈치를 찍고 좀 밟았어. 그렇다고 그거 가지고 아, 너무 아파요. 살살 해주세요. 야, 존나 쫄보 같잖아. 그 남자 같지가 않잖아. 참아야지. 이렇게 참고 있으니까 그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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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웃더라고. 아, 아파요? <laughs> 그래가지고 어, 아닙니다. 아파요? 안 아픕니다. <laughs> 존나 참았다, 씨발.
지금 보신 영상은 아프리카 유튜브에서 생방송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.
구독, 좋아요, 댓글 많이 많이 눌러줘요.